네.
했는데 그 저기니 카톡방에서 이거 올리시길래 근데 전희연 교수님은 가끔 뵀어요.
음. 아, 제가? 아, 네.
그런데 워낙 이제 고가기도 하고 내가 너무 몰라서 그렇게 돈을 배우고도 내가 뭐 효과가 있을까 그런데 요즘 들어서는 아주 필요로 해요.
음,
저기 카페도 좀 소개하고 싶고 뭐 남들 하는 것만큼 그래서 하게 됐는데
네. 네네. 아, 예. 그리고 그러면 오늘 첫 SNS 실전 마케팅 교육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좋았습니다. 아, 예, 좀 아직은 좀 어려워서 못 알아듣는 게 있지만, 예, 못 알아듣는 것도 있지만 자주 나와서 접하면은 쉽지 않을까, 예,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음. 아, 안 그래도 교육열이 뛰어나신 거 보니까 앞으로 또 잘 활동하실 것 같습니다. 네.
예, SNS를 못하면은 다른 것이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남에게 알릴 수가 없어서 참 어렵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기 때문에 이 홍보 마케팅이라든지 SNS를 통해서 홍보하는 것도 좋은 일일 것 같아요.
네네. 네네. 네.
개인적으로도 마찬가지로.
네. 네, 오늘 하여튼 수고하셨습니다.
또 응.
네.